추리력보다는 힘으로 사건을 해결하는 힘탐정 이야기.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는 두 명입니다. 조수 엘렌으로 시작합니다. 사무실 문을 열고 나오자마자 수상한 녀석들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. 이 게임은 천구백구십일 년 오락실에 등장을 했고요. 잘 모르는 회사 씨피브레인에서 제작을 했고요. 자레코에서 판매를 했습니다. 게임의 그래픽이나 재미를 따지면은 그렇게 기억에 남지 않을 게임인데, 딱 하나 벽에다가 적들을 냅다 던져버릴 수 있는 이 장면 하나 때문에 우리는 이 게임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당시에 이런 식의 게임을 보면은 생각나는 게임이 하나 있죠. 파이널 파이트. 구십일 년도에도 파이널 파이트는 오락실에서 인기가 굉장히 좋았고요. 이 게임도 등장을 했을 때 파이널 파이트의 아류작이다, 우리들은 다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. 하지만 이 게임의 제작자가 나중에 우리는 파이널 파이트를 참고한 게 아니다, 베어너클을 오마주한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을 했거든요. 베어너클을 생각하면서 이 게임을 보면은 그런 거 같기도 합니다.